그날 밤은 모두에게 혼돈이었습니다. 계엄은 계몽이 아닌 악몽이었습니다. 다행히 유혈 사태는 없었고 국회가 무력화되는 일도 없었습니다. 어둠을 삼킬 듯한 혼돈은 불과 6시간 만에 잦아들었습니다. 대통령은 당에게 계엄을 허락받지 않았습니다. 소통하지도 설명하지도 설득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이 동의할 리 없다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통령의 오판을 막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낳은 권력을 견제하지도 제어하지도 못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당 모두의 잘못이고 책임입니다. 많은 지지자들이 여전히 슬픔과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몇몇은 우리 안의 배신자를 만들어 낙인을 찍고 돌을 던지고 심지어 목을 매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지성과 울분을 진정시키기는커녕 자신의 정치적 목적에 이용하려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천벌받을 일입니다. 3특검을 앞세운 이재명 민주당은 야당 탄압과 내란 몰이로 우리가 차분히 어제를 돌아볼 기회를 봉쇄해버렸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계획이고 전략이었습니다. 이제 지방선거가 딱 6개월 남았습니다. 지방선거의 핵심 전략 또한 스스로를 바꾸는 혁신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내년 선거를 내란의 링에서 치르고 싶어 합니다. 병법의 기본은 상대가 원하는 방식으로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원하는 내란의 프레임이나 전선을 벗어나 첨단산업, 민생, 경제, 미래전선에서 국민과 함께 싸워야 합니다. 그래야 이깁니다. 어떤 치욕도 감내하며 나라를 위해 우리가 혁신해야 할 이유입니다. 진정한 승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국민에게 진정한 믿음을 드려야 합니다. 혹여 아직도 1년 전 12월 3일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미래로 나아가고 싶은 당원과 지지자를 정작 우리 지도부가 그날에 붙잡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